안녕하세요. 비꼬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선택 구조 입장료 확인하기 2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입장료 확인하기 1번과 거의 비슷합니다. 예, 나이를 입력받고요. 그 나이에 맞는 입장료를 출력하면 됩니다. 입장료 확인하기 1번 같은 경우에는 8세 이하이면 0원이었죠. 근데 지금 조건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8세 이하이거나 60세 이상인 경우에는 무료입니다. 그 외의 경우엔 입장료가 1,000원이고요. 자, 입력 예시 1번을 보시면은 네, 5가 입력이 됐어요. 네, 8세 이하이기 때문에 입장료는 0원이고요. 자, 입력 예시 오른쪽에 보시면 10이 있습니다. 예, 8세 이하이거나 60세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입장료가 1,000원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코드의 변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n 하나가 입력되고 있는데 지금 이 n에는 우리 입장객의 나이가 저장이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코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n에는 지금 input, 우리가 이제 나이, 입장객의 나이가 지금 입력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n input이 지금 1번 줄에 작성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건을 확인해야 되는데 입장료 확인하기 1은 조건이 그냥 8세 이하이면은 무료. 그게 아니면 1,000원이었는데 지금 조건이 하나 추가됐죠. 60세 이상이어도 무료입니다. 그래서 if else가 아니라 if, l, if, else 네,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서 지금 프로그래밍 코드가 작성이 됐고요. 네, 3번, 6번, 9번에 해당합니다. 3번, 네, n이 8 이하냐? 입장객의 나이가 80세 이하냐? 네, 무료 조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0을 출력하기 위해 4번 줄에 프린트 0이 작성되어 있고요. 6번 줄 확인해 보시면 elif, if가 거짓이냐? 야, 그럼 그 다음 조건은 이거야. n이 60세 이상이야. 네, 그때는 프린트 0. 네, 60세 이상도 무료죠. 자, 그 외 모든 경우는 이제 입장료를 내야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프린트 1000입니다. 네, C 언어도 동일한 알고리즘입니다. 네, 6번 줄에 scanf를 통해서 n에다가 입장객의 나이 입력 받고요. 네, 8번 조건이죠. 8세 이하일 때는 printf 0. 네, 그리고 60세 이상 11번 60세 이상일 때도 printf 0. 네, 다 무료죠. 자, 그 외의 모든 경우는 다 입장료가 있기 때문에 네, else는 이제 입장료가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printf 1000을 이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비꼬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